오늘은 2026년부터 새롭게 바뀌는 시니어 복지정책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대한민국은 빠르게 초고령 사회에 접어들고 있고, 이에 대응해 정부는 소득 돌봄 건강생활 지원 등 전반적인 노인복지 체계를 크게 바꾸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책의 핵심 내용, 나와 가족에게 직접 영향을 주는 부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까지 모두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해드립니다. 1. 왜 정책이 바뀌는가? 첫째, 인구 구조 변화입니다. 한국은 빠르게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어 노인 인구 비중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통계상의 변화가 아니라 일상생활 경제복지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급격한 고령화 속에서 정부는 현재의 복지 체계만으로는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 판단하고 정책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2. 기초연금과 노후 소득 지원. 기초연금 인상. 2026년에는 기초연금 기준액이 인상되고 수급 대상이 확대됩니다. 월 급여액이 전년 대비 인상되며 더 많은 어르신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생계가 어려운 시니어의 기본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지원하려는 변화입니다. 국민연금 개편. 국민연금도 큰 변화를 맞습니다. 2026년부터는 보험료율이 단계적으로 올라가 더 안정적인 연금 재정 유지가 목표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소득대체율연금 수급 수준도 일부 상향 조정되면서 가입자 본인이 받을 혜택이 커질 수 있도록 설계되고 있습니다. 연금 수령 기준 완화. 또한 연금 감액 기준이 완화되어 일하면서 연금을 받으면 감액된다는 규정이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는 시니어가 일을 계속하면서도 노후 소득을 유지할 수 있게 하는 변화입니다. 3. 통합돌봄 서비스 확대. 통합돌봄 서비스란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 중 하나는 전국 단위 통합돌봄 서비스 시행입니다. 이제는 노인이 병원에 가지 않고 자신의 집에서 의료요양방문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서비스가 통합 제공됩니다. 맞춤형 돌봄 패키지. 지자체에서 개인 상황을 평가해 맞춤형 통합 돌봄 패키지를 설계합니다. 의료, 요양, 건강관리, 일상생활 지원까지 한 번에 설계되는 점이 핵심입니다. 치매 재산관리 지원. 특히 치매 어르신의 재산관리 지원이 새롭게 도입되며 가족의 부담도 더 낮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4. 생활주거 지원 확대. 저소득층 생활 지원. 저소득 시니어에게는 기초생활 지원 확대와 함께 월 단위 생활비 보조가 강화됩니다. 이는 최소한의 삶의 질을 보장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주거 지원 확대. 장기 임대주택과 생활식사돌봄 서비스가 결합된 복합주거 모델도 확대됩니다. 노인이 살던 곳에서 계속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정부가 정책적으로 지원하는 방향입니다. 교통통신 지원, 대중교통 할인, 일부 지역에서의 무임 승차 확대, 기초연금 수급자의 통신비 할인 등도 정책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5. 고용사회활동 지원, 시니어 일자리 확대. 2026년에는 약 115만 개 규모의 시니어 일자리 사업이 시행됩니다. 정부는 시니어가 사회에 더욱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를 마련하며 일자리 신청 기간도 공지됩니다. 사회활동 지원, 젊은 세대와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사회활동 및 재교육 프로그램도 확장될 예정입니다. 이제 단순한 노후 생계 지원을 넘어 생활의 질 향상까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6. 건강의료 서비스 개선, 요양병원 간병 지원, 요양병원 중증 환자의 간병비에 건강보험 적용 확대가 추진되면서 환자의 본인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는 노인 의료비 부담 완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재택의료 및 예방 중심, 재택의료센터 확대 및 노쇠 예방 프로그램이 확대되며 병원 중심에서 집 중심의 의료 패러다임 변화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2026년부터 바뀌는 시니어 복지정책 전체를 핵심만 쉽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기초연금 강화, 통합돌봄 시스템 도입, 주거생활 지원 확대, 일자리 사회활동 지원, 의료돌봄 부담 완화. 이 모든 변화는 늘어나는 시니어 인구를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입니다. 여러분과 부모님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중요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